친구들의
알랑둥당 도시관.
신데렐라 책 닦는 중. 짱짱짱짱짱. 약간선 야생의 신데렐라를 밝혔다.
터벅 터벅 저것은 야생의 백설공주를 발견했다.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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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은 야생의 라푼젤을 <laughs> 발견했다.
차벅차벅 저것은 야생의 인어공주를 발견했다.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왜 이렇게 긴? 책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두둥탁 두두탕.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
바로 건조가 됐죠 이렇게.
어머, 쟤 왜 저래? 근데 나 공주지롱. 어머 어머 어머, 어이, 나 어쩌면 나도 <laughs> 어 진짜 됐노?
야, 쟤도 쩐다. 오, 뜬지 나도네. 하윤아, 우리 만나자.
문자 중. 세인아, 우리 말란 마, 만날랭? 불행 쐈지. 문자 중.
꿀에 쥐야야.
냐냐냐냐냐. 홀스치 소리다. 홀스치 소리야. 홀쩍 홀쩍. 어. 대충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블라. 신데렐라 어딨어? 아, 여기 있네. 그. 너도 인형 인어공주 찾았또.
어디 또? 아, 저기 있네. 난 이미 찾았또. 다시 읽기, 책 읽기, 책 읽기,
다시 읽기, 다시 읽기, 다시 읽기, 다시 읽기, 다시 읽기, 다시 읽기.
다시 읽기, 두둥탁.
둥,
공주 탈출. 아휴, 힘들. 콜, 콜.